민하가 너무 이렇게 해.
<laughs> 네.
아, 아무튼 아 아무튼 저 아무튼 아무튼
계속하세요.
작품 안에 두 라무라는 이 인물과 희완이라고 하는 인물의 관계 중에서 김민하 배우님 보시면서 아, 이런 게 너무 좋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관계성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 좀 제일 어, 이거 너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들게 만드셨나요?
어, 일단 음, 사랑스럽고요, 너무.
네.
어, 되게 아닌 척하면서, 아, 그리고 저는 이거 촬영을 하면서 느꼈던 게 희원이가 라무를 너무 많이 좋아하는 거예요.
네. 네.
예. 근데 저는 이제 하면서 뭐 이렇게, 이렇게 들키고 싶지 않은 마음에 별로 표현을 많이 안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막 너, 네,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아, 찍힌 걸 보니까
그래서 아니 이거 너무 이렇게 좋아하나 했는데 그런 순간순간들이 되게 재밌고.
김민하 배우 말씀하신 것처럼 화면을 보면 정말 희완이가 라무를 너무 좋아하는 게 막 뿜뿜 보이거든요. 근데 어째 그렇게 모른 척을 <laughs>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기 마음도 꼭꼭 숨겨가면서.
네, 제가 그 그래서 연기하기 힘들었어요.
아.
민하가 너무 이렇게 해.
<laughs> 네.
아, 아무튼 아 아무튼 저 아무튼 아무튼 저희 어쨌든
계속하세요.
계속하세요. 네.
그러니까
어 저는 진짜 촬영장에서 민하 배우가 그런 눈빛을 보내고 어, 너무 사랑스럽게 바라보니까 라무 입장에서는 모른 척하고 아닌 척해야 되는데 속으로는 뒤에서 너무 힘들었다라는 그런 고충이 있었습니다.
네. 네. 해야 되는데. 네. 어, 사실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런 커플 있죠. 고등학생 때도 보면 자기들만 아니래요. 다른 사람들은 다 아는데 자기들만 아니라고 우기는, 예, 그런 너무 사랑스러운 커플을 보는 오랜만에 너무 행복해지더라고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예, 우리 정건주 배우님께 공명 배우님은요?
아 그리고 워낙 그 진짜 현장에서 그런 모습들이 엄청 끌어내서 연기했다고 하는데 진짜 그 사랑스러움이 이미 장착되어 있어서 그게 진짜 잘 <laughs> 잘 나, 나, 어, 진짜 싱크로율이 많이 비슷하다.
음. 네, 맞아요. 저도 이렇게 어떤 장면을 보면서 약간 무릎을 친 장면이 있었냐면 김민하 배우님 교복을 입고 걸어가는 장면이에요, 그냥. 그런데 이게 그 걸어가는 뒷모습의 다리 모양, 이렇게 걷는 발걸음의 모양이 있잖아요. 아시죠? 예.
몰라요, 뭐예요?
그런 걷는 모습만 보는데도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것 같은 그 뒷모습이 있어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예.
아 그리고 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막 그 배구 그거 공 할 때 저요 저요 하면서 이렇게 뛰어나오는 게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 뛰는 모습조차도 제가 항상 촬영 현장에서 뛰는 모습을 제가 따라 했는데 그게 정말 귀엽거든요.
네. 네.
그게 그것조차도 그냥 민하예요. 네.
음, 정말 어떻게 보면 캐릭터가 이번에 공명 배우님.
어, <laughs> 어 제가 제가 지금 계속 어제 저도 이제 처음 보다 보니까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얘기하고 있는 게 있는데
네.
민하의 그 사랑스러움
여러분. 네.
정말 기대 많이 하셔도 좋고요. 정말 귀엽게 나오고 너무 너무 사랑스럽게 나와서 그걸 보시는 게 얼마만큼 재미있는지 그걸 꼭 관전 포인트로 봐주시면 좋겠고, 워낙 저희가 청춘 로맨스다 보니까 풋풋하고 어, 고등학생 교복을 입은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재, 재미있는 장면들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작품을 보시면서 좀 설렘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고 보시면 너무 즐겁게 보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공명 배우.
그리고 계속 저 사랑스럽다고 <laughs> 해주시는데 공명 배우님 정말 로코 킹입니다. 정말 저는 기절할 뻔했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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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정말
<laughs> 박수
진짜로
민하 배우, 민하
한번
시력을 잃을
배우가
부탁드릴게요.
뻔했어요. 빛이 너무 나가지고요.
아니요, 아니요.
어, 진짜 너무.
아.
이 서로가.